자, 여기에 있는 난초는 제가 분주해서 지금 신화를 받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신화가 또 이쪽에도 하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 개체와 또 요 개체, 또 요 개체, 세 화분이 같은 종자인데, 자, 여기 신화에서 이게 장단엽입니다. 자, 중투로 터지고 있습니다. 중투로. 정말 어마무시한 발전입니다. 계속 무지로 나왔던 건데, 자, 중투로 이렇게 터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한국 자생춘란의 묘미입니다. 자, 이 세 화분이 같은 종자입니다. 같은 벌브를 찢어서 지금 이렇게 배양하고 있습니다. 자, 어마무시하게 기대가 됩니다. 이게 원래 원판 황화를 피는 개체였습니다. 원판 황화를 피우는 개체고, 저 잡지에도 난과생활 잡지에도 표지 모델로도 나왔던 모명품이었습니다. 그것을 제가 한 분 구입해서 한 분은 잘 키워서 상작으로 시집 보냈고, 나머지 떨거지들을 제가 갖고 있다가 분주해서 촉을 늘리고자 이렇게 분주를 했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대단합니다. 요것은 아직 신화가 나오진 않았고, 요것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하튼 어마무시하게 발전한 개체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장단엽인데, 확실히 장단엽변인데, 이렇게 장단엽변에 원판 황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원판성입니다. 원판까지는 안되고 원판에 가까운 황화를 피웠던 개체입니다. 근데 이렇게, 자, 무늬가 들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끼만 있죠. 근데 자, 1엽과 2엽에는 정확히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비가 시작되는데 자, 한 10일 동안 계속 비가 온답니다. 장마철에 건강 조심하시고 또 산행하시는 분은 쉬엄쉬엄 안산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